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과 함께 총 열아홉 개의 법령을 통해서 어, 저희가 해사법규를 공부했습니다. 자, 기본 이론 시간에 저희가 어, 법조문들을 하나하나씩 보고요. 중요한 출제 논점에 해당하는 조문들은 좀 꼼꼼하게 봤죠. 자, 기본 이론 공부한 것에 터잡아서 어, 저희가 이제 문제를 좀 같이 풀어보려고요. 어, 그래서 저희 교재상에서 보면 각 법률, 법령마다 음, 뒤에 이제 핵심 예상 문제라고 편집이 되어 있죠. 어, 어, 그 문제들 중에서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법령을 하나하나씩 다 어, 정복을 해 나가고 나면 어, 예상 문제를 통해서 이걸 정리를 좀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태까지 출제가 되었던 문제거나 또는 출제가 예상되는 문제들 어, 논점에 맞춰서 문제를 넣어놨습니다. 예, 해설까지 꼼꼼히 읽으시면서 기본 이론 공부했던 내용을 정리를 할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이 문제들을 다 보셨겠습니다만 음, 저하고 같이 기본 이론 우리가 오랫동안 공부했잖아요. 어, 이 내용을 좀 더 압축 요약을 해서 중요한 출제 논점에 해당하는 음, 문제들을 한번 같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문제들을 전부 다 풀어볼 수는 없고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음, 각 단원별로 핵심 예상 문제 중에서 중요한 문제 위주로 좀 선별을 해서 제한된 시간이지만 한꺼번에 우리가 쭉 일독을 좀 하는 이런 과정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편부터 시작해서 쭉 볼 건데요. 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모든 문제를 다 같이 꼼꼼하게 볼 수는 없고 또 해설을 또 우리가 기본 이론처럼 할 수는 없죠. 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기본 이론 공부했던 내용을 책에다 다 표시를 해 놓으셨을 거니까 어, 그걸 정리를 좀 해주시고 어, 저와 함께는 아주 빠른 속도로 어, 문제를 통해서 기본 이론 공부했던 내용들을 좀 복기하시고, 아, 우리가 강조드렸, 강조했던 내용들이 이렇게 문제가 출제가 되는구나, 음, 이렇게 문제화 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좀 확인을 하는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어, 저희 핵심 예상 문제 중에서 제일 편부터 일 편의 낚시관리 및 육성법에 해당하는 문제부터 시작해서 쭉 해서 우리가 중요한 문제들을 좀 선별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교재상으로 보면 제일 편 낚시관리 및 육성법의 핵심 예상 문제예요. 자, 문제 번호가 쭉 연결되어 있는데요. 어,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중요한 문제 위주로 좀 갈 거예요. 음, 자, 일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낚시관리 및 육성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에 대한 정의 설명으로서 틀린 것은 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습니다만 목적조항 다음에 나오는 용어 정의, 우리 쪽은 특히 용어 정의 쪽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낚시란 일 번 지문이에요. 낚시란 낚싯대와 낚싯줄, 낚시바늘 등 낚시 도구를 이용해서 어류, 패류, 갑각류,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수산동물을 낚는 행위를 말한다. 어디 흠잡을 데 없죠? 뭐 그대로 용어 정의는 조문의 내용을 가지고, 우리 법규 쪽은 그래요. 조문의 내용을 가지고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 번 읽으신 분들은 낯이 익을 겁니다. 두 번째, 낚시터라 함은, 그러니까 동법에서 사용하는 낚시터라 함은 낚시가 이루어지는 바다, 바닷가, 해수면 등의 장소를 말한다. 아, 해수면은 여러분들 바닷속에 포함이 되겠는 용어잖아요. 그래서 용어정에서 낚시터라 함은 낚시가 이루어지는 바다나 또는 배 타고 나가는 데 바다 해수면이잖아요. 그 다음에 바닷가, 그 다음에 호수나 저수지 같은 게 포함되잖아요. 그래서 내수면이 포함돼야죠. 내수면. 그래서 낚시터라 함은 낚시가 이루어지는 바다, 바닷가, 그 다음에 내수면의 장소를 말합니다. 해수면이라고 해서 틀렸어요. 그 해수면 자체는 바닷속에 포함되는 개념이고 내수면이 지금 빠진 거죠. 용어정에서. 그래서 이 번을 정답으로 골라주셔야 될 겁니다. 자, 삼 번 낚시인이라면 낚싯대에서 낚시를 하거나 또는 낚시를 하려는 사람을 포함합니다. 낚시를 하거나 낚시를 하려는 사람을 포함하는 개념이다. 보시고, 그럼 이제 낚시터업이란 영리를 목적으로 낚시터에 일정한 수면을 구획하거나 시설을 설치해서 낚시인, 즉 다시 말하면 낚시터에서 낚시를 하거나 또는 하려는 자들이 낚시를 할 수 있도록 장소와 편의를 제공하는 영업, 이것을 우리는 낚시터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낚시터업자란 바로 이러한 낚시터업을 경영하는 자로서 일정한 관의 관청의 허가나 또는 등록을 얻은 자, 우리는 이걸 이 사람들을 낚시터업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낚시터업은 등록이나 허가를 얻어야 적법하게 할 수 있어요. 영업을. 그거 좀 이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이 이 번이고요. 자, 이 번 문제. 다음 중 낚시관리 및 육성법의 적용 범위에 관한 설명으로 타당하지 않은 것은 했죠. 어, 여러분들 우리가 일 조에서 목적 조항을 공부하고 나면 이 조에서 용어 정의 공부하고요. 에, 삼 조에서는 반드시는 아니, 아닙니다만 주로 어, 적용 범위를 공부하죠. 적용 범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법의 적용 범위. 자, 설명으로 타당하지 않은 것은 이네요.
자, 낚시관리 및 육성법은 일정한 수면에 적용되는 법이거든요. 그 수면이 어디를 얘기하느냐? 음, 자, 일 번 수산업법에 따른 바닷가 당연히 포함되어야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산업법에 따른 어업을 목적으로 해서 인공적으로 조성된 육상의 해수면이죠. 음, 육상의 해수면. 그래서 우리 이것을 내수면이라고 얘기할 거고요. 근데 요건 이제 육상의 해수면이에요. 어업을 목적으로. 그래서 수산업법에 규정되어 있는, 맞습니다. 용어적인 삼 조에 있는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어, 삼 번 해, 내수면 어업법에 따른 공용수면인데, 공용수면은 좀 구분하셔야죠. 공공용 수면이에요. 공용이란 말은 공적 영, 어, 목적에 사용되는 것이고, 공공용이라고 그러면 이거 공공의 목적이죠. 그래서 공용수면이 아니라 공공용 수면입니다. 내수면 어업법에 따른 공공용 수면이 적용 범위고요. 그래서 삼 번이 틀렸네요. 예, 그 다음에 사 번에 내 사유수면도 포함이 되죠. 사유수면도 포함됩니다. 예, 그래서 어, 네 가지 그대로 가지고 들어가고 공공용 수면을 공용수면으로 바꿔치기 해서 정답을 만들었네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삼 번. 에, 다음 중 낚시터업의 허가의 유효기간으로 맞는 것은 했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문제 이 번에서 어, 낚시터, 어, 그러니까 낚시관리 및 육성법의 적용 범위를 공부하는데, 어, 이때 낚시관리 및 육성법의 적용 범위인 수면이 어, 지금 다섯 개가 있잖아요. 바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지문에 나와 있는 바닷가가 있고, 예, 그 다음에 어업을 목적으로 해서 인공적으로 조성된 육상의 해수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공공용 수면이 있고 사유수면이 있거든요. 이게 이제 어, 삼 조의 규정에 따른 적용 범위예요. 적용 범위인데 동법의 적용 범위는 수면이거든요. 이 수면인데 이 수면이 어떤 거냐, 이게 다섯 가지를 규정하고 있다고요. 일, 이, 삼, 사, 오 호인데 일 호가 지금 이제 바다죠, 바다. 그 다음에 이 호가 지금 그 저 이 번 지문에 나와 있는 바닷가잖아요. 쭉 나와 있어요. 쭉 나와 있는데 오 호가 뭐냐면 거기 사 번 지문에 나와 있는 사유수면이에요. 여기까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뭐냐면 어, 이런 수면에서 낚시터업을 하려면 허가나 등록을 얻어야 된다고 했죠. 그런데 지금 삼 번 문제가 낚시터업의 허가의 유효기간인데 요거는 뭐 십 년이에요. 십 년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동법의 적용 범위 수면 중에서 요 사 호까지 있죠. 요 사 호까지. 요 네 개는, 네 개는 요거는 요건이 허가가 요건이에요. 그런데 요 사유수면 있잖아요. 사유수면의 경우는 요거는 등록을 요건으로 한다고요. 요건이, 낚시터업의 요건이. 음.
그래서 요 두 개를 구별하셔야 돼요. 물론 허가와 등록이라는 것만 차이가 날 뿐이고 요거는 유효기간은 십 년이에요. 등록도 십 년입니다. 다만 요건 사유수면이기 때문에 요건이 허가가 아니라 등록인 거죠. 그래서 요 구별을 좀 해주셔야 되는 문제인데 지금 삼 번 문제에서는 다음 중 낚시터의 허가 유효기간으로 맞는 것은 했죠? 십 년입니다. 어, 십 년. 다만 이제 허가의 대상은 수면 중에서 요 네 가지라는 거예요. 음. 그 정도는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음.